하, 돈이 없네. A양은 용돈이 부족해 알바를 구해봅니다. 드디어 적당한 알바를 찾은 A양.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나 봅니다. 편의점 알바 해봤나? 아니요. A양은 점장님께 일을 배워 열심히 일을 합니다. A양은 알바가 처음이라 서툴렀지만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얼마 후 드디어 A양의 첫 월급날이 되었나 봅니다. A양은 설레는 마음으로 봉투를 열어봅니다. 어라? A양은 돈을 몇 번이고 세어보았지만 약속했던 금액보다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점장님, 돈이 조금 모자란 것 같은데요. 내가 널 받아준 것만으로 고마운 줄 알아야지! A양은 점장에게 따졌지만 오히려 화를 낼 뿐이었습니다. 이것이 과연 정당한 대우일까요? 아르바이트로 해본 미성년자의 오십일 퍼센트는 부당한 대우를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중 특히나 삼십오 점 구 퍼센트는 어리다는 이유로 차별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미성년자라는 이유만으로 부당한 대우가 정당화되지 않습니다. 미성년자의 노동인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세요.